여러분! <laughs> 오, 자연에 빠지다 올해 첫 겨울 산행이에요. <laughs> 아, 너무 오늘 날로 먹는 기분이 되긴 하는데 마루님들 곤돌라 산행 괜찮네요. <laughs> 너무 더워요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먹는 게 약간 좀 찔리긴 한다. <laughs> 진짜 오늘은 먹으러 왔는데요, 여기? 짠! 마루님들, 저 엄청 신났어요 지금. 얼마 만에 산행인지 모르겠고 오늘은 보시면 아시겠죠? 바로 덕유산입니다. 덕유산에 왔는데 오늘 특별히 곤돌라를 타고 올라갈 예정이에요. <laughs> 제가 산을 곤돌라를 타고 가다니. 근데 산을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러면 곤도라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 닫혀, 문 닫혀, 문 닫혀. 엄마. <laughs> 중간에 멈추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덕유산 그날 지난번에 막 영구종주도 했었고 왔었는데 이렇게 곤돌라를 타고 가는 건 처음이에요. 처음인데 기분 좋은데요? <laughs> 나쁘지 않은데? 오, 이거 타고 한 1400m까지 올라가는 거, 1500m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곤돌라 창문도 열어놓는다고 합니다. 근데 나 왜 이렇게 덥지? 와.
아, 너무 오늘 날로 먹는 기분이 되긴 하는데 마루님들 곤돌라 산행 괜찮네요. <laughs> 여기 눈 흔적들이 있어. 눈이 오긴 왔었나봐. 원래도 여기가 진짜 하얗게 그런 서리꽃이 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늘은 보긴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혼자서 막 텐션이 up이 돼가지고 막. <laughs> 신난다. <laughs> 여기 눈이야, 눈. 오! 어? 여러분! 자연에 빠지다 첫 겨울 산행. 눈이 없을 줄 알았는데 위에 올라오니까 있어. 오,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와. 이제 다 왔다. 이게 언제 열려? 자동문인가? 우리가 열어야 되나? 아닌데. <laughs> 열리겠지? 이거, 오, 나 다시 타고 내려가는 줄 알았어. <laughs> 왜 안 열려? 어? 아, 여는 거야? 아닌데? 안 열리는데? 이게 뭐야? 어? 아, 열어주러 오셨습니다. <laughs> 나 다시 타고 내려가는. 덕유산 국립공원 날로 먹는 산행. <laughs> 여기서 아이진이랑 스틱도 대화도 해준다. 나 눈 있는 데로 갈래. 너무 좋네요. 여러분, 향적봉까지 600m래요. 600m. 아, 600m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 아, 되게 좀 민망하긴 하네. <laughs>
올라갈 수 있는 건지.
아, 여긴 겨울이야, 겨울. 너무 더워요. <laughs> 너무 더워서 후드를 가방에 넣습니다. 겨울 산행에서는 뭐다? 더워지기 전에 벗고 추워지기 전에 입는다. 아, 이거 좋네. <laughs> 보온력. <laughs> Insulation layer인데 이렇게 바람이 불지 않는 날에는 굳이 protection layer, 그 아우터를 입지 않아도 이렇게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오늘 또 이렇게 경험을 합니다. 저희 이제 향적봉 대피소까지 왔습니다. 예전에 연구공주 할 때 무종산 그쪽도 너무 예뻤고 여기까지는 힘 하나 안 들이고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왔으니까 이제 산행다운 산행을 하기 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근데 잠깐만. 헐, 헐, 어? 이 구간도 <laughs> 잠깐만. 어? 나 몰랐는데? <laughs> 잠깐만. 개방 탐방로.
아, 통제 구간이래요. 어떡해? <laughs> 잠깐만. 나 저기 너머로 가야 되는데. <laughs> 나 왜 이걸 몰랐지? 분명 나 찾아봤는데. 곤돌라 타고 와가지고 갈 수 있는 걸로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. 망했네? 망했네? <laughs> 나 오랜만에 나온 산행인데? <laughs> 그러면 이왕 이렇게 된 거, <laughs> 저 지금 600m, 700m밖에 안 걸었거든요. <laughs> 이거 어떡하죠? <laughs> 여기까지 왔으니까 제 가방에 또 간식이 있으니 여기서 라면이나 먹고 <laughs> 가야겠죠? 어떡하지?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그래, 일단 가야지. 못 가는데 어떡할 거야. 아니, 곤돌라 타고 올라와서 고작 700m 걷고 무언가를 먹으려고 하니까 <laughs> 약간 양심에 찔리기는 하는데요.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을 줄 몰랐거든요. 그래서 그냥 <laughs> 밥이나 먹고 갈게요. 배도 사실 안 고파요. 근데 <laughs> 그냥 가기는 아쉬우니까 내 라면과 <laughs> 잠깐만. 이거는 새로 장만한 보온병. 원래 제가 쓰던 게 몇 년이지? 엄청 오래 썼는데 보온력이 이제 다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라면이 맨날 약간 설익은 라면이 돼서 이번에 새로운 보온병과 함께 왔습니다. 나 참. <laughs> 그러네. 일단 배는 안 고프지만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. 이런 날도 있네요. <laughs> 자꾸 웃음이 나네요. 왜 뜨거워지지도 않는 거죠? 짜자잔. 자, 오, 뜨겁다. 아침에 담아온 물인데 얼마나 김 나는 거 보여? 따라라라라 자체 따라라라 와, 힘내지 않아도 괜찮대. 내가 괜찮아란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 얘도 괜찮다라고 하네요. <laughs> 막혀 있어도 괜찮아. 못 가도 괜찮아. 내돈내산이에요. <laughs> 라면이 익는 동안에 저는 또 젓가락이나 조립하고 <laughs> 있어야겠어요. 지속 가능한 내일을 위해. 플라스틱 사용, 이것도 플라스틱이긴 한데 <laughs> 나무 젓가락 일회용품 사용을 최소화하고자. 근데 라면은 어쩔 수가 없네. 또 뭔가 그러네. 잘못 조립했다. <laughs> 이건 숟가락용인데. 해서 짜잔. 완성! 뒤에 배경은 좋네요. <laughs> 오, 저 산그림 해봐. 향적봉 대피소에 지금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네. 길이 막혀서 다들 못 오시는 거였네. 아, 진짜. 아, 정말 얼마 만에 온 산행인데. <laughs> 계속 넋두리. 아, 참. 이제 면을 한번 휘저어 보겠습니다. 오, 오랜만에 라면이 아주 잘 익었어요. 와, 진작 바꿀걸. <laughs> 그동안 설익은 라면을 먹었네. 그 보온병을 한번 떨어뜨려서 그런가 봐. 보온력이. 와, 저의 산행 파트너 왕뚜껑과 함께 오늘도. 원래 여기서 먹는 게 아니었는데 <laughs> 갑자기 또 라면을 먹게 됐어. 이 맛이야. 배가 안 고픈데도 맛있어. 뜨끈뜨끈합니다. 아니 근데 이게 먹는 게 약간 좀 찔리긴 한다. <laughs> 진짜 오늘은 먹으러 왔는데요, 여기?
아, 오랜만에. 원래는 눈꽃도 보여드리고 덕유산 그 능선도 보여드리고 막 그래야 되는데 오늘 눈꽃도 없고 가지도 못하고 나 이거 매운 거니? 이 산이 아닌가벼. <laughs> 그래도 라면은 맛있네. 여기 눈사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마루님들이 눈사람 만들고 오라고 해가지고 <laughs> 나 이러고 있다. 근데 안 뭉쳐진다. 우자, 우자, 우자. 얘 머리. 잠깐만. 얘는 머리. 저 이러고 있어. <laughs> 잠깐만. 됐다. 자, 해서, 얍. 잠깐만, 너무 못 만들었나? 야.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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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어딨어? 풀떼기가 없어. 됐다. 어떻게 눈을 만들지? 눈 어떻게 만들지? 잠깐만. 눈을, 얏. 눈. 아, 진짜 못 만든다. 아, 진짜. 이거 어떡해? 얘는 코. 자, 눈. 아, 힘들어. 됐어. 완성! 아이고, 아이고. 오, 그치. 짧은 구간이긴 하지만 상당히 미끄러워요. 그래서 아이젠을 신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으자. 진짜 귀찮아서 안 신으려다가 <laughs> 그래도 안전하게 내려가야 되니까. 아, 됐다. 좋아, 좋아. 나는 무적이다. 안녕. 아이젠.